관점의 축이죠. 네, 이렇게 고객 지향이라고 하는 거를 구분해서 한번 이야기를, 이야기를 하실 수 있는 정도가 되면 가장 좋겠죠. 근데 책을 읽어보시면서, 책에 이렇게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책을 읽어보시면서 요 관점으로도 한번 재해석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구매 공급관리 범위를 벗어나서 산업과 기업의 환경이 엄청나게 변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렇게 완전한 어떤 환경 변화를 패러다임이라고 부릅니다. 뭐 쉽게 생각해 볼 수 있는 패러다임 변화를 떠나서 패러다임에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마 이천십팔 년도 개정판을 낼 때 정도는 가장 큰 화두가 digital transformation 또는 이천십육 년, 십육 년에 어, 소개된 다보스 포럼을 통해서 소개된 사 차 산업혁명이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독일을 중심으로 제조업 관점에서 변화를 설명한 거라면 digital transformation은 조금 더 포괄적인 형태의 어, 사 차 산업혁명과 결을 같이 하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천십팔 년도 개정판이 나오고 나서 다시 세계가 들썩이기 시작을 했죠. 무엇에 의해서? 바로 이에스지입니다. 그러니까 이에스지도 하나의 커다란 패러다임 변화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한번 어, 생각을 해보시고 꾸준한 관심이 필요하다고 보여져요. 왜냐하면 패러다임이 변할 때 그 패러다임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면 어떻게 보면 서핑을 하는 사람이 파도를 못 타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파도의 그 높은 부분이 올 때 그 파도를 타고서 서핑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digital transformation은 책에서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이에스지는 아직도 어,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네, 제가 설명드렸듯이 어, 모듈 오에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지금 전 세계에서 유럽이, 이유가 이걸 약간 주도적으로 해나가는 흐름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유의 움직임들을 조금 더 어, 평소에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또는 digital transformation과 관련된 내용을 보면 일단 가장 밑바닥에 있는 사 차 산업혁명, digital transformation을 구성하는 것들은 이런 거일 겁니다. 화면의 왼쪽에 보시면 빅데이터라는 게 있을 거고요. 센서, IoT, 인공지능, 어, 쓰리디 프린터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빅데이터라는 내용을 보면 일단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내용은 데이터가 있고 정보가 있는데 데이터를 쓸모 있는 걸로 만드는 게 정보다라고 배웠어요. 근데 이제 그 관점이 바뀐 거죠. 데이터 그 자체로서 충분한 의미를 가지고 그 데이터는 굉장히 큰 정형, 반정형, 비정형을 포함하는, 또 그 데이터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형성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digital transformation의 밑바닥을 형성하고 있어요. 그리고 센서라고 하는 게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을 생성하고 있고 또 어, 자동화라고 하는 부분들을 가능하게 만들고 있어요. 아이오티를 설명할 때는 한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건 connectivity라고 하는 연결성과 관련된 내용이고 에이아이는 조금 더 지능적인 어, 형태의 의사결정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아, 이런 부분들이 또 프로세스 속에서는 cognitive라고 하는 용어와 또 연결되어 있습니다. 쓰리디 프린터가 digital transformation에 주목받기 시작하는 거는 일단은 생산의 대량화 이런 거에서 벗어나서 개인화가 가능하고요. 또 우리가 어, 신제품 개발 과정에서의 협업과 조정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배웠던 구, 아, 제품의 수명 주기가 굉장히 빨라지면서 우리는 그 개발의 과정을 시간을 줄여야 되는 요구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요구들 중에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으로 쓰리디 프린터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어, 회, 어, 책에서 블록체인을 다루지 않아요. 블록체인을 안 다룬 이유를 저자한테 직접 들은 내용은 <laughs> 이제 블록체인이 그때 어, 약간은 그 투기성 상품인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유행을 하면서 이거 비트코인의 그 하부, 어, 그 하부 구조를 이루는 블록체인을 잘못 다뤘다가는, 세계 잘못 다뤘다가는 이게 한 어, 초판 발행되고 개정판 될 때까지 십 년 쓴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 몇 년 쓸지 모르겠지만 개정판 나오고서 오래 써야 되는데 괜히 이상한 뭐 비트코인 같은 거 넣었다가 그 책의 격이 약간 떨어지면 골치 아프니까 아, 요거는 좀 보류했다라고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우스갯소리로 하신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제가 그 질문을 했거든요. 블록체인은 왜 안 넣으셨어요? 이렇게 하니까 가볍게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laughs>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왼쪽에 보시는, 어, 레고 블럭에 하나하나의 레고 블럭이라고 볼 수 있죠. 그걸 가지고서 조립을 좀 해보면 digital transformation의 상위 단계인 뭐 알피에이, 어, 클라우드 환경, 또 스마트 팩토리 이런 것들을 연결지어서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전반적인 이런 큰 개념들 위주로 설명을 드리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그 책에도 이런 내용들 하나하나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아, 이런 게 뭐뭐가 있다라는 정도로 설명을 어, 하고 있어요. 네. 거기에 더해서 이게 변화가 굉장히 빠르다 보니까 어, 지금 구체적으로 뭔가 이렇게 변화들이 조합된 변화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뭐 알피에이라든지 클라우드 기반의 서비스 또는 스마트 팩토리 이런 것들이니까 어, 그런 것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책이 다음 뭐 이 차 개정판이 나오길 기다리시기보다는 좀 더 적극적으로 지식들을 찾아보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십 년 더 기다려서 나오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이 너무 빠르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그 변화들을 지금 개정판으로 커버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개정판이 나오는 건 제 생각에는 조금 더 빨라질 것 같습니다. 아, 그때는 뭐가 들어갈까라고 또 질문을 해보면 뭐 조금 더 구체적인 서비스 구매라든지 또는 설비 구매, 또 블록체인과 관련된 확장된 개념들, 이런 것들이 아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구매 업무의 이제 변화와 발전이라는 내용을 살펴보면 여기서 보시면 구매 업무 자동화라고 하는 키워드를 보시는데요. 이게 구매 업무 프로세스를 우리는 피투피, 뭐 procure to pay라고 부르거나 에스투피, 뭐 source to pay 뭐 이렇게 부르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단계별로 나눠보면 그 단계 하나하나는 아마 로봇으로 대체가 되어지고 있어요, 지금도. 그렇게 변화되는 것들도 있고 또는 그 단계 단계마다 조금 더 지능적인 의사결정을 하는데 에이아이라고 하는 어, 사 차 산업의 블록을 쓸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변화할 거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사결정을 뭐 cognitive라고 부릅니다. 아, 그러고 또 구매 의사결정 고도화라고 하는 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어, spend management라고 하는 어, 조금 고도화된 방법 또는 그 transparency라고 부르는 어, 그 업무가 이루어지는 것에 대한 투명성을 조금 더 확대하는 방법, 또 price modeling이라고 해서 가격이라는 우리가 원가 분석을 하고 가격 분석을 하고 가치 분석 같은 걸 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정말 어떤 방정식 같은 게 만들어지면 상대를 그 공급자를 설득하기도 되게 쉬울 것 같고 또 예측도 가능할 거잖아요. 왜냐하면 거기에 price modeling이라는 게 방정식이니까요. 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이게 가능할까? 가능합니다. 일단 완전한 형태는 아니지만 식품 기업들 같은 경우에 어, price, price modeling을 통해서 어, 구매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다른 기업들도 원 우리가 사는 원자재들에 포함되어 있는 원소재 비중 또는 가격 비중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공급 시장의 변화가 가격에 영향을 미칠지 예측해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런 것들이 어, 상용 서비스로 제공되고 있어요. 미국 같은 경우는 어, propurchaser 닷 컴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supply market sensing이라고 해서 공급 시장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분석, 그걸 통해서 기회를 찾는 어, 이런 활동들도 구매 업무의 발전, 변화 이런 카테고리 속에서 살펴볼 수 있어요. 어, 제가 다니는 회사 규모에서 생각을 해보면 supply market sensing이라고 하는 업무를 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구매 업무를 하는 사람들 전체에서 한 영 점 오 퍼센트? 아주 소수만 하는 거죠. 네. 하지만 큰 규모의 기업들은 이런 것도 고민을 하고 있다. 활동도 실제로 하고 있다. 또 그런 활동이 인원이 너무 작으니까 외부의 전문기관하고 협업해서 하고 있다. 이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Cost management는 그 cost avoidance를 포함하는 cost avoidance plus cost reduction, 네, 그런 개념이고요. 그리고 구매의사 관점에서 조금 더 고도화하고 어, 적합도를 높여가는 그런 활동들이 구매 업무의 변화와 발전의 모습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조금 이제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표를 만들어 봤어요. 어, 화면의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가장 밑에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 패러다임 변화가 있습니다. 이 패러다임 변화에 대한 이해가 먼저겠죠. 그런 다음에 그 패러다임 변화를 따라갈 수 있는, 즉 서핑을 하는 사람이 파도를 탈 수 있는 역량 개발이 필요하겠죠. 그 역량을 뭘 개발해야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게 개발된 역량을 통해서 두 갈래 길이 있겠죠. 하나는 위기를 그냥 맞는 길이 있을 거고요. 그걸 기회로 만들어내는 길이 있을 겁니다. 어, 구매 공급관리 기본이라는 과정 학습을 통해서 아, 이런 부분들도 한번 커리어 개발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어, 한번 만들어서 소개를 드립니다. 아, 요, 요 개념을 이제 도표로 만들어 봤는데 요 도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디에도 없어요. <laughs> 저도 되게 많은 이제